현재 미국과 전 세계에서 틱톡이란 어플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SNS 어플 틱톡은 짧은 노래를 틀고서 춤을 춘다거나 하는 어플로 10대 20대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앱인데요. 다운로드 횟수 15억 회, 실제 사용자 수가 8억에 달하는 초거대 SNS 플랫폼입니다. 틱톡은 이전부터 개인정보 관리 문제로 말이 많았는데 이전까지 변명만 해오다가 최근에 크게 터졌습니다. 애플이 새 운영체제 iOS 14를 공개했는데 iOS 14는 어플이 사용자의 클립보드에 무단 접근할 경우 이를 알려주는 기능을 추가한 것인데요. 클립보드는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이 임시로 저장되는 공간인데요. iOS 14 베타 버전을 업그레이드한 아이폰으로 틱톡을 사용해보면 글을 입력할 때마다 틱톡이 앱에서 자신이 쓴 글이 복사되었다고 뜨는데요. 이는 사용자가 쓴 모든 글들을 틱톡에서 수거하고 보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용자가 무슨 글을 쓰고 검색하는지 등등을 전부 수거한 후 이것을 반영해 이용자가 관심 있을 법한 광고를 표시해 주는데 쓰이기도 합니다만, 이는 이용자가 동의한 내용도 아니면 틱톡 어플 자체에서 목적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다는 문제입니다. 더욱이 큰 문제는 어플이 실제 사용자 8억 명에 달하고 8억 명의 유저들이 어떤 활동을 하는지 다 수거하고 감시할 수 있다는 것과 중국에서 만들어진 틱톡이 공산당 영향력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틱톡 어플을 리버스 엔지니어링 해본 결과 추가로 알아낸 것은 틱톡이 원격으로 사용자의 스마트폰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로 위장한 채 개인정보를 그 어떤 타 SNS보다도 마구잡이로 수집하고 있는데요. 사용자의 번호, 지인번호, 기기정보, 사용자가 무엇을 다운로드 받았는지와 IP 주소, 와이파이 이름까지도 사용자의 허락 없이 수집해서 저장하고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쓰고 검색했고 연락했으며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스마트폰을 컨트롤까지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